그랜드체로키 4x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이 4xe 4x 모델도 원래 오버랜드랑 서밋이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지금 뭐 선택의 여지가 없이 요거 딱 한 대만 있습니다. 서밋 블랙에 브라운 시트 딱 이거 전시차 요거 딱 한 대만 있기 때문에 있는 재고 좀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 모델도 바로 이틀 3일 만에 드릴 수가 있고 지프 모델 중에서 가장 가격이 높은 모델이죠. 1억이 넘으니까 1억 1천 얼마인가 그래요. 근데 이거 할인 받으시면 뭐 9천대로도 가능하니까요. 구매하시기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 서밋이 또 틀린 게 퀼팅 가죽이 또 들어가 있고요. 가죽 때깔 자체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 우드 마감도 훨씬 더 때깔도 고급스럽고요. 이 사이드 scuff에도 이제 라이팅이 들어가고 이 가죽 시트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퀼팅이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루프 마감 같은 경우에 또 이게 스웨이드인가? 아무튼 그런 걸로 좀 마감이 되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면이 돋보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요 차징된 걸 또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버튼 누르면은 여기 자동 주차도 있고요. 에어 서스펜션에다가 모토 홀드, 뭐 스티어링 휠 열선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액티브 크루즈, 차선 이탈 방지, 전방 센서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너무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주행 모드가 변경이 또 가능한데 왼쪽 이렇게 하이브리드, 일렉 전기 모드, 이제 전기 세이브 모드 이렇게 있어갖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그리고 서밋 모델은 뒷좌석에 이렇게 sunblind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B pillar 송풍구도 이렇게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 점도 틀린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트 벨트도 이제 차색 시트 컬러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브라운 시트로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armrest도 적용이 되어 있고, 뒷좌석에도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이제 통풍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또 좋죠. 이 충전 포트도 또 굉장히 또 많고 C타입도 있고 USB 포트도 있고요. 송풍구에다가. 그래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런 시트 마감 자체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이런 것도 없, 이런 뭐 비유하자면 뭐 잔재주라고 <laughs> 표현하자면 그냥 잔재주인데 뭐 잔재주라는 생각밖에 안 나요. 네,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훨씬 더 좋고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또 루프 마감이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레터링 라운드에 이렇게 또 파란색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어요. 충전구는 여기 있고요. 이렇게 꼽으시면 되고, 4xe 레터링, 지프 레터링도 이렇게 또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어서 이제 또 차박하시기 괜찮고, 스페어 타이어는 웬만하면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스페어 타이어를 빼주셔야지 연비 향상에 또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. 거의 2km 정도 주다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는 항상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나와 있어요. 1회 충전 주행거리 33km, 전기로는 2.3km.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냥 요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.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 이틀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고요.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다른 모델이랑 다르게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. 요게 이제 최고 등급이라서 이렇게 또 범퍼 디자인이 고급스러운 거고, 리미티드는 조금 모자라 보이고, 오버랜드는 조금 있어 보이고, 저게 오버랜드고요. 뒤에 있는 빨간색.